제가 이거랑 비슷한 가위를 한 20만 원 넘게 구매를 했는데 솔직히 말하잖아요. 그러면 흑조가 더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흑조를 더 많이 씁니다. 절반 가격이에요, 흑조가. 다른 타 가위에 비해서. 그치만 성능은 타 가위보다 더 좋아요. 티타늄 라인업은 민가위 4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자, 퍼플, 골드, 블랙, 블루, 그리고 이렇게 4가지 색상으로 있지만 또 종류도 6가지가 있어요. 각 색상별로 커브 가위, 숱 가위, 요술 가위, 커브, 숱 가위, 커브 요술 가위까지 4가지 색상으로 6가지 종류가 모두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장가위, 그 다음에 톱니 가위가 2가지 종류가 있어요. 톱니 민가위, 톱니 커브 가위까지 있어서 위그 자를 때 굉장히 용이한 가위입니다. 티타늄 가위 중에 이제 블랙 색상의 민가위를 사용해서 이제 커트를 해볼 건데요. 지금 제가 일자로 가위를 커트를 하고 있어요. 가위를 세워서 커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밀리는 감이 하나도 없이 절삭력이 굉장히 좋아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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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주 밀리는 게 없이 잘 잘리기 때문에 애견 미용사분들이나 이제 보호자님들도 편하게 모양을 잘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커브 가위를 사용해 볼게요. 커브 가위는 한 3번 민가위가 들어간다고 하면 커브 가위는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가위질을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커브 가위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커트가 편해져요. 민가위를 사용하면 조금 조금씩 많이 잘라야 되지만 커브 가위는 각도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쪽 깊이까지 자르실 수 있어요. 편하게. 흑조 가위는 각도가 아주 끝부분까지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풋라인을 잡을 때 굉장히 용이해요. 각도가 좋아요. 끝부분을 아주 잘 잡아주고 있어요. 커브 등 부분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 삐져나온 부분도 아주 절삭력이 높아서 잘 잘립니다. 커브 이렇게 원을 사용해서 자르는 방법도 있지만 커브 등을 사용해서 다듬는 방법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요술 가위를 사용해서 이제 이렇게 있는 부분, 날리는 털인 부분을 다듬어 볼게요. 아주 시원하게 잘 잘리죠. 그리고 하나의 팁을 또 드리자면은 지금 제가 가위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죠? 이걸 거꾸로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거꾸로 사용하면은 좀 더 깊이, 좀 더 많이 잘린답니다. 거꾸로 자르면은 좀 가위가 엇나가는 가위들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흑조는 엇나가지도 않고 아주 바르게 곱게 잘 잘리네요. 절삭력이 너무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절삭력이 낮은 가위는 안 쓰거든요. 이제 경력이 좀 되다 보니까 자르다 보면 좀 답답해요. 답답한 가위는 안 쓰게 되는데 우리 흑조 가위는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잘립니다. 커브 요술의 각도가 또 완전 좋아요. 각도가 잘 들어가 있죠? 너무 끝에 치우치지도 않고 너무 끝쪽에 있지도 않고 중간에 딱 있기 때문에 커브 요술 각도를 굉장히 엉덩이 각도를 잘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커브 가위로 해도 좋지만 이렇게 실패 확률이 많이 없는 요술 가위를 사용해서 잘라주셔도 좋아요. 커브가 있기 때문에 이빨이 여기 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지금 걸리는 거 하나도 없죠. 걸리는 거 하나도 없이 절삭력이 굉장히 좋고 가위 자체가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빨이 하나도 안 걸리고 완전 부드러워요. 완전 부드럽죠? 위그로 자르면은 일반 가위들은 많이 엇나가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잘리고 있어요. 자, 이제 이 커브 숱가위로 이제 다듬어 볼 거예요. 우리 곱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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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듬어 볼 건데 커브 숱가위도 커브 요술 가위랑 마찬가지로 이 이빨이 이 날에 걸려요. 이거를 꽉 눌러 쓰거나 이게 잘못 만든 경우에는 이게 다 걸리거든요. 다 걸리는데 지금 숱가위도 하나도 걸리는 거 없이 완전 부드러워요. 솔직히 말하잖아요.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가성비인 가위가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대한민국엔 없습니다. 흑조가 가성비가 정말 좋은 가위고 그렇다고 가위의 퀄리티가 떨어진다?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이거랑 비슷한 가위를 한 20만 원 넘게 구매를 했는데 솔직히 말하잖아요. 그러면 흑조가 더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흑조를 더 많이 씁니다. 절반 가격이에요, 흑조가. 다른 타 가위에 비해서. 그치만 성능은 타 가위보다 더 좋아요. 직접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일단 면처리 잘 되고요. 완전 가위 부드럽고요. 그리고 내구성도 좋고요. 그리고 재질도 똑같습니다. 만드는 기술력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커브 숱가위로도 몸을 전체적으로 다 다듬어 봤어요. 각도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죠? 여태까지 커트하면서 걸리거나 끼거나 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 일자 숱가위를 써볼게요. 일단은 길이감이 좋아요. 길이감이 좋아서 몸이랑 얼굴 두 개 다 쓸 수 있는 길이거든요. 숱가위도 참 부드럽게 잘 잘립니다. 그리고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것 같아요. 손목이 굉장히 안 좋은 편이거든요. 항상 아대를 끼고 미용하는데 지금 전혀 아프지도 않고 가위가 자체가 티타늄이라서 그런지 가볍고 강도도 좋고 아주 손목에 무리가 전혀 안 가고 있어요.
이 가위는 흑조에서 나온 톱니 가위예요. 근데 좀 두껍죠? 그래서 아주 절삭력이 좋고 힘이 좋습니다. 밀리지 않고 자를 수 있는 위그 가위입니다. 제가 한번 이쪽 라인을 밀리지 않고 자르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전혀 밀리지 않죠? 일단은 저도 위그 가위를 쓰지만 위그 자를 때 밀리는 가위는 손이 너무 아파요. 절삭력이 안 좋다는 뜻이거든요. 일단은 지금 일반 위그 가위보다 톱니가 달려있어서 더 밀리지 않는 것 같아요. 빠르게 해도 너무 잘 잘리죠? 밀리지도 않고. 톱니 가위를 만든 거는 아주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전혀 밀리지 않아요. 위그 가위로는 흑조의 톱니 장가위를 추천드립니다. 티타늄 라인업과 함께라면 어떤 애견 미용도 어떠한 컷도 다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